안녕하십니까, 장감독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어, 제품은 참 이름도 생소한 태글라스트, 테, 태클라스트, 뭐 이렇게 태글라스트, 태클라스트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이거 타블렛 엠 사십, 엠 사십이라고 검색하니까 나오더라고요. 엠 사십 탭. 세상에나 제가 한 달 전에 직구로 구입한 가격이 십칠만 원 가까운 돈이거든요. 십육만 팔천 원. 근데 그 사이 가격이 또 내렸어요. 십사만 원. 예, 미쳤나봐. 이 가격이 엄청나게 쌉니다. 왜 싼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. 지금 이 물건을 제가 지금 받은 지 이 주 됐거든요. 이 주 동안 제가 썼는데 웃음밖에 안 나오는 이 탭입니다. 왜, 왜 웃음밖에 안 나오냐면요. 어, 성능이 너무 좋아요. 뭐 우리 흔히 이런 그 갤럭시 탭들 이런 것들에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는데, 이 가격이요, 이게 지금 십사만 원에 살 수 있잖아요. 십사만 원에 살 수 있는 갤럭시 탭이 없어요. 중고들 말고는. 근데 이건 이게 지금 최신 탭이란 말이죠. 중국에서 나온. 성능이 상당히 빠릿빠릿합니다. 성능이. 뭐 이렇게 뭐 할 때 뭐 느리거나 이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에 만족하는 거고, 특히 게임이요. 어, 너무너무 그래픽이 훌륭합니다. 어, 제가 이제 좀 고성능으로 즐기는 게임을 굳이 한다 그러면은 콜 오브 듀티 같은 거, 어, 최고 옵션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런 에뮬, 에뮬 때문에 이걸 산 거거든요. 저 에뮬 게임 돌리려고. 어, 피에스피피나 이런 것들 거의 뭐 네 배 정배수. 어, 거의 제 생각에 이게 지금 보면 너무 생소한 탭이라서 이렇게 봐보면요, 뭐 이거 들어본 적도 없는 칩입니다. 강력한 메일, 뭐 엠 에이 엘 아이 지 오 이 칩 이런 건 뭐 들어본 적이 없어요, 전. 자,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 성능을 내는지 벤치마킹한 것들을 제가 좀 봤는데요. 어, 스냅드래곤 기준으로 팔삼오, 스냅드래곤 팔삼오를 갖고 있는 게 엘지 브이 이십, 브이 삼십 정도일 거야 아마. 그러니까 한 이 년 전, 삼 년 전에 어, 플래그십 칩 정도의 성능을 낸대요, 얘가. 근데 이 족보 없는 이 탭이 어, 그 정도의 성능을 내버리니까 제가 좀 놀랍다는 거고, 그리고 보통 싸구려 탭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안에 내장돼 있는 그 용량이 뭐 삼십이 기가, 뭐 특히 이제 그 안드로이드 탭, 그 갤럭시 탭 중에서 중고 사는 걸 저는 좀 추천하는 경우가 있는데, 어, 중고의 문제점이 뭐냐면 기본적인 이 저장 공간이 뭐 삼십이 기가라든지 이 가격에 비슷한 것들은 어, 뭐 육십사 기가 이거밖에 없어요. 근데 백이십팔 기가에 램도 육 기가가 들어있습니다. 아, 일단 성능이 훌륭해요. 제가 써보고 나서 너무 놀랐습니다. 아, 두 가지의 단점이 있어요. 딱 두 가지의 단점이 있는데, 첫 번째 단점, 이, 이 디스플레이가 어, 그게 아니죠. 아몰레드가 아니죠. 그래서 그리고 엘시디 중에서도 약간 저가 엘시디란 티가 좀 납니다. 컨트라스트라든지 뭐 이런 비율이 좀 약간 낮아요. 낮는데 솔직히 밤에 제가 혼자서 이렇게 이거 가지고 자기 전에 유튜브 보거나 어, 게임을 해보는 걸 시도해 봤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그냥 뭐, 야, 이 정도면 뭐, 뭐 해자 아니야? 라는 생각이 드는, 어, 지금 현재 십사만 원입니다. 제가 살 때보다 또 가격이 떨어져서. 어, 그런 문제가 첫 번째 단점이고요. 두 번째 단점은 이건 제가 하면서 알았는데 중력 가속, 중력 센서인가 그건 있는데 그게 가속도 센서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게임을 할 때 이렇게 우리가 직접 움직여 가지고 하는 게임들은 지원을 안 해요. 그 센서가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어, 그 외의 모든 것들은 충격적일 정도로 성능이 좋고 가격도 훌륭하다. 어, 그래서 만약에 세컨, 어, 세컨로 탭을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, 특히 십 인치급으로 애들 뭐 보여줄 거라든지 본인이 자기 전에 그냥 막 굴리는 거 용도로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매우 매우 강추할 만한 M forty 탭입니다. 텍, 태클라스트, 태클라스트, 뭐 하여튼 요거, 요거. 그리고 한국 롬이 기본적으로 들어있고요. 그래서 한글이 기본적으로 지원합니다. 어, 올해 만약에 제가 제일 잘 산 거 생각한다면 이것도 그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. M forty. 어, 물론 전자제품은 점점 좋아지고 중국 제품들이 또 신제품이 나오겠죠. 뭐 한두 달 안에 또 나오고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나오겠지만 현 시점에서는 가성비 끝판왕 따지면 이거 같아요. 갤럭시 A 시리즈는요, 가격이 이십만 원대 또는 어, 삼십만 원대 형성되어 있는데 이 갤럭시 A 시리즈는 너무 성능이 떨어져서 어, 뭐 사실은 좀 불만이 있거든요. 성능 좋으려면 당연히 갤럭시 에스 세븐, 에스 식스를 사야 되는 게 맞지만 그 또 그, 그런 게 있죠. 좀 부담스러운 게 있잖아요. 뭐 잘못됐을 경우에 백만 원 단위의 그 제품들이 망가질까봐 그런, 얘는 그런 게 없죠. 지금 현재 십사만 원이면 막 굴리기 좋은, 진짜 어, 막 굴리기 좋은 아이피에스, 어, 게임용 매우 훌륭하고 웹서핑용 매우 훌륭하고 게다가 저장용량도 좋으니까 쓸만하다. 그래서 강추합니다. M forty, 태클라스트 M forty. 오늘 보니까 오늘 날짜가 일월 칠일입니다. 일월 칠일 기준 십사만 원. 전에 불과, 어, 한 달 전에는 십육만 팔천 원이었다는 거. 그때도 좀 뭐가 많은 유튜버들이 이거 미쳤다고 가격, 이런, 이런 제품이라 제가 샀는데 더 미쳤습니다. 지금 꼭 사세요. 두 번 사세요. <laughs> 잠깐 보겠습니다.